아니, 말을 안 해주는 거야?
<laughs>
말해봐.
아이 싫어.
아니, 알려줘야지 나도 알지.
아, 안 알려줌.
Good for you, I guess you moved on really easily. You found a new girl and it only took a couple weeks. Remember when you said that you wanted
첫 번째로 캠핑 다니면서 제일 중요한 게 날씨죠. 날씨. 날씨는 바람은 윈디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거기서 체크를 하고 요번 주 날씨 비 오는지 뭐 안 오는지 요런 거에 대해서는 소박사티비님이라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소박사티비라고 쳐보시면 그분이 되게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그 저는 기상청은 안 믿어도 <laughs> 소박사티비님이 요번 주에 비 온다 그러면 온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만약에 캠핑장 예약을 못 하셨으면은 요즘에 그 캠핏이나 아니면 땡큐 캠핑 어플을 보시면 거기에 그 남은 자리가 표시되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거를 확인해 보시면은 그래도 완전히 좋은 자리, 좋은 캠핑장은 대부분 다 나가 있어요. 그래도 그나마 어 요번 주에 무조건 가고 싶다 그러면 거기서 체크를 해 보시면은 거기서도 만약에 취소가 된 게 있어요. 취소가 갑자기 되거나 한 것들도 다 올라오니까 거기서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요번 주에 급하게 그냥 제가 보니까 그래도 갈 수는 있어요. 아, 그리고 어, 휴게소에서 밥 먹는 게 사실상 비싸고 맛도 별로예요. 요즘에 너무 비싸거든. 그래서 저희는 그냥 캠핑장에 도착을 해서 텐트를 치기 전에 그냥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의자랑 테이블 뭐 버너만 놓고 그냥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텐트를 먼저 안 쳐도 된다는 거예요. 그 고정관념일 뿐입니다. 텐트를 안 치고 의자, 테이블, 그리고 버너랑 팬 이렇게 꺼내놓고 그냥 먹어버리는 거죠. 네. 막 도착해서 막 너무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텐트 치고 놀아야겠다. 왜냐면 날씨가 더우면 더 그렇죠. 날씨가 좋으면. 너무 좋다. <laughs>
Bad, bad boy, shiny toy with a price, you know that I bought it.
음.
뭐야, 똥값이 날아갔어.
아, 소세지하고 치즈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맛있어. 이런 게 샌드위치 메이커 이런 게 다 해결을 해줍니다. 이건 뭐 새 텐트 아니고요. 그냥 발알인데 발알 가방이 찢어졌어요. 다 찢어졌어요. 여기가 딱 나가니까 여기가 쫙 나가버리네. 그래가지고 여기다 담아온 거예요.
요게 각이 지금 안 살잖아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박아 놓은 거예요. 보시면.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이 박혀져 있는 상태에서 팩이 다른 데다 하나 더 박는 게 편해요. 왜냐면 얘가 그냥 얘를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잡고서 당겨야 돼요. 대충 위치를 보고 하나 더 있는 상태에서 팩을 수정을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얘를 뽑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한 거고, 그러니까 타프는 더 편해요. 타프는 얘 줄을 하나 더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팩 위, 위치를 수정하고 싶으면은 하나를 더 박는 게 나아요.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아하. 근데 이것도 말 때 있잖아요. 바깥에서 이렇게 마는 것보다 안에서 마는 게 더 낫습니다. 이게 비가 올 때나 그럴 때 이렇게 바깥으로 말아버리면 여기 비가 고이거든요.
보이지?
안에서 바깥으로. 또 미관상도 더 낫고. 자, 저희 세팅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끝.
갔다 올게. 그냥 차 타고 갔다 올게.
캠핑장 장작 상태는 어때요?
어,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 생각보다 장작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캠핑장에서 파는 장작에 대한 후기가 안 좋은 데가 몇 군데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가시는 게 편하고, 캠핑장에서 뭐 송간에나 아니면 삼부자 장작을 판다 그러면은 굳이 그 차에 실을 데도 없는데 사가실 필요 없습니다. 거기서 그냥 돈 쓰시는 게 나아요. 이게 근데 캠핑장에서 파는 장작 상태가 진짜 안 좋다는 후기가 많으면 불멍을 하면서 굉장히 연기만 마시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멍이 아니고 연기멍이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장작도 중요하다. 캠핑 나와서 이게 또 캠핑의 꽃이란 말이에요. 근데 또 장작이 상태가 안 좋으면 우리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캠핑 나와서 스트레스 받게 되거든요.
근데 한량님은 진짜 잘 드시게 생기.
음.
생긴 게 잘, 잘 먹게 생겼죠.
네. 잘 먹는다고 하던데?
잘 먹어요, 걔.
진짜 잘 먹는다.
잘 먹어요. 걔랑 먹으면은 이길 사람 없는 것 같아.
근데 저도 술은 잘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저 이렇게
의외인데?
말술 먹게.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If you wanna run away with me, I know a galaxy and I can take you for a ride. I had a premonition that we fell into a rhythm where the music don't stop for life. Glitter in the sky, glitter in my eyes, shining just the way you
그리고 이렇게 야외 활동할 땐 선크림은 필수입니다. 뭐냐면, 그러니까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뭐 선크림 바르고 남자가 무슨 선크림이냐 막 이 생각했었는데, 그냥 캠핑을 다니다 보면 그 야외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일단은 선크림은 필수라고 봐야 됩니다. 이게 미용의 목적이 아니고 건강의 목적으로 선크림을 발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은 피부암이나 아니면 노화 이런 게 진짜 빨라지거든요. 아무래도 캠핑을 다니다 보면 햇빛에는 그냥 무조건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흐린 날도 발라야 되고 거의 무조건 발라야 <laughs> 됩니다. 오늘도 저도 바르고 온 거예요. 음, 바르고 온 거예요 오늘. 그리고 생각보다 마실 물을 깜빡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실 물. 그러니까 우리가 술은 사오는데 물을 깜빡하고 놀 때가 그냥 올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물도 차에 비상용으로 꼭 하나씩 놓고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얘는 코봉입니다. 코봉이. 저희가 오늘 다른 분들하고 같이 왔어요. 근데 유튜버 분들이세요. <laughs> 어, 코봉이네라고 유튜버 분들이신데, 어, 제, 제가 작년에 얘기를 한번 했어요. 영상에서 제 생일이라고 오늘이. 그러니까 이월 이십오일이 제 생일이거든요. 근데 저랑 생일이 똑같으시대. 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셨어. 그래가지고 어, 내년에는 이렇게 같이 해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오늘 같이 오게 됐습니다. 이게 사실 그래요. 제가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유튜버의 마음을 알아요. 근데 어, 본인보다 구독자가 높거나 그러면은 보통 같이 가자고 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용기를 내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같이 가자고 하신 거 보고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보통 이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같이 왔는데 꼬봉이네 분들도 발화를 쓰시고 저희도 발화를 쓰고 있어서 이렇게 같이 세팅을 해 놓은 겁니다. 예. 그래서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를 올려 올려야 되더라고요.
예.
아니, 지금 한 방에 하려고.
이건 뭐였지? 한우 엎침살이었나? 그거랑 어?
살치살. 살치살이야?
살치살이었나? 엎진살이었나? 그거랑 여기 목살하고.
어, 맛있겠다. 목살도 있네. 어.
어?
다 해갖고.
음. 더 꺼도 될 것 같아.
해갖고 이것도 내가 잘라, 잘라갖고 올게.
아니, 여기 또 한 번 더 구울 건데.
아, 순 냄새?
어.
어. 그리고 여기 소금에도 깨를, 깨를 살짝. 웃기지?
빨리 식는다.
그러니까.
무거워.
어, 아니, 안 무거워. 가자. 어디다 놓으려나? 어, 화장실. 어, 어디다, 여기, 여기다 놓을까요?
우와.
<laughs> 아, 근데 고기밖에 없어.
와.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네. 자축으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어, 고마워.
한잔하시죠.
아, 저희 구호 있는데.
<laughs> 뭔데요? 저!
시작!
자,
아, 이게 구호구나.
네.
오늘 털 많이 묻을 텐데.
아이씨, 안 찍었네.
적.
시. 자, 다음은 캠핑용품에 중복 투자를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떤 사람도 다 중복 투자를 하게 돼 있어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다 중복 투자를 다 겪고 있어요. 안 겪은 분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물품에 대해서 만약에 어, 이게 너무 필요하고 내 캠핑 생활에 너무 필요하다 하는데도 중복 투자가 두려워서 구입을 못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물품을 가격 방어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만 원짜리를 만약에 샀어 내가. 근데 이게 만 원에 팔려. 그럼 이거는 구입하면 안 되는 물품이고, 이 십만 원짜리를 샀는데 만약에 한 팔만 원에 팔려. 그럼 구입해서 써볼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그냥 모든 사람들이 겪고 있고, 저도 아직까지 겪고 있고, 저도 맨날 중복 투자해요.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하, 하기 때문에 옛날에는 당근마켓 뭐 이런 게 없게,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겠지만, 요즘에는 초캠장터도 있고 중고나라도 있고 뭐 당근마켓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중복 투자 때문에 고민이 된다면 그건 일단은 당장은 사 보시고 어, 나중에 바꾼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장비 사는 맛도 캠핑의 일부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이 장비를 바꾸는 맛도 캠핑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시!
자!
생일 때 아무것도 준비 안 했길래.
아, 이게 군산 온땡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얇답니다. 오.
요건 근데 쫀득쫀득해.
많은 참여를 요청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다 그냥.
Tell me what you really like. Baby, I can take my time. We don't ever have to fight. Just take it step by step. I can see it in your eyes, 'cause they never tell me lies. I can feel that body shake and the heat between your legs.
오미 잘 잤어? 잘 잤어? 응? 이렇게 만져달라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커피 한 잔 먹어야지. 아, 그리고 선글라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 멋있으려고 쓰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곱도 껴있고 더럽잖아요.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저는 그냥 이렇게 나가도 돼요. 저는 뭐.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더럽기 때문에 써주는 겁니다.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비 오는데 갈까요? 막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비 오는데 갈까요? 바람이 부는데 뭐 갈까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비는 사실 별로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냥 비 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경험이에요, 경험. 그러니까 날씨를 보시고 이번 주에 비 온다 그러면 그냥 가서 한번 부딪혀 보세요. 예, 부딪혀 보셔야 이게 본인이 우중 캠핑을 좋아하는지 아니면 내가 이거 말리는 거 싫어하고 내가 싫구나, 이게 그것도 가서 부딪혀 봐야 느끼는 거예요. 근데 바람은 다른 문제입니다. 바람. 바람이 많이 불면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요. 바람이 예보가 좀 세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저는 현장에 일단 가요. 그러니까 누구한테도 물어볼 수가 없어, 그거는. 그 현장에 있으신 분들만 아는 거야. 왜냐하면 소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거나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으면 다른 지역 예보로는 바람이 많이 분다고 예보가 돼 있어도 현장은 다를 수가 있어요. 영국 같은 경우에도 바닷가 쪽은 바람이 많이 부는데 안쪽으로는 바람을 많이 막아줘요, 나무들이. 그래서 현장에 가보고 다른 사람들이 현장에 있을 거예요, 분명히. 다른 사람들이 막 갔는데, 현장에 갔는데 텐트를 막 붙잡고 있어. 그러면은 그냥 포기하시는 게 빠릅니다. 그냥 포기하시고 옆에 펜션 같은 거 있어요. 그냥 검색해가지고 잡아가지고 그냥 펜션에서, 왜냐면 먹을 거랑 다 싸와가지고 왔잖아요. 그냥 이, 이왕 놀러 온 김에 그냥 펜션 같은 거 잡아가지고, 펜션 돈 아깝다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니까요. 바람 많이 불어서 폴대 부러지고 뭐, 어, 내 장비들 막 이렇게 손상되고 요런 스트레스가 더 심해. 그 펜션 십만 원 이런 게 아까운 게 아니에요. 그때 스트레스에 비하면 십만 원은 굉장히 적은 금액입니다. 펜션 십만 원. 그 스트레스에 비하면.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일회용품 추천 안 하는데 요거 일회용 수세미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요만큼 한 장씩만 가지고 다녀도 하루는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 한 장만 버리고 오면 되거든요. 요거 그러니까 우리가 수세미를 가지고 다니면 어, 수세미를 아침에 설거지를 하고 나서 물이 뚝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걸 어디다 넣을 데가 없어요, 사실 수세미를. 그러니까 <laughs> 그냥 넣고 다니자니 다른 장비들에 물 묻고 막 이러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한 장 쓰고 한, 한 장으로 그냥 하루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 장 쓰고 그 바로 버리고 오면 돼요. 자, 철수를 해봅시다요.
twenty-four karat magic in the air.
저는 이제 철수 다 했고요. 이게 어, 캠핑도 그렇고 모든 뭐 어떤 취미 활동이든 마찬가지예요. 이게 끝나고 나서 기분이 좋아야 됩니다. 항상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운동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면은 운동 끝나고 나서 막 뿌듯함과 함께 뭔가 상쾌함과 뭐 그런 게 오거든요. 등산도 마찬가지고 등산 올라갔다 내려와서 끝났을 때 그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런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캠핑도 역시나 철수를 일단 짜증나기 시작하면은 진짜 이게 끝나고 나서 기분이 안 좋단 말이에요. 캠핑이라는 게. 그러니까 항상 뭐 미니멀로 챙겨 다니시든 아니면은 끝나고 나서 내가 기분이 좋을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어. 그러면은 오래오래 할 수 있어요. <laughs> 오래오래. 이 좋은 취미를 오래오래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끝나고 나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어반 슬로우 시티라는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여기가 어, 시크릿 존이거든요. 시크릿 존은 강추드립니다. 조금 비싸긴 비싼데 그래도 돈을 지불할 만큼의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코봉이네 캠핑님들과 함께 캠핑을 해봤거든요. 네, 저희 너무 즐겁게 어제 어, 하루 잘 지냈습니다.
네.
저 실제로 보니까 어떤가요?
너무 인간적이고요.
네.
화면에서 보던 그 모습 그대로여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실물이 더 낫지 않습니까?
<laughs>
아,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봉이네 캠핑 혹시 안 보신 분들 계시면은 한번 검색해가지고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취향이 맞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장비도 굉장히 구경할 만하거든요. 한번 가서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laughs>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러 오세요.
안녕.
안녕.
Run away with me, I know a galaxy and I can take you for a ride. I had a premonition that we fell into.
그래도?
그죠? 향이, 향이 좋네.
네, 맞아요.
이 간장이 들어가니까 향이 갑자기 확 사는데?
이제 간장이 좀 타, 타가지고 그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술안주로 기가 막히다고 하더라.
탄맛.
들기름 너무 많이 넣었어.
아, 단맛으로.
음, 간장을 타, 타게 한 다음에.
뭐, 맛있다고 하겠지.
엄청 짠데요, 근데?
진짜요?
Sky, glitter in my eyes, shining just the way you like. If you're feeling like you need a little bit of company, you met me at the perfect time.